치즈야. 아, 무거워.
이거 앉아.
어?
앉아.
뭘 앉아?
<laughs> 빵이 냄새나.
응, 빵이 냄새 맡지?
어.
응?
이거.
응. 야, 그거 더러워, 그거.
어, 쓰레기 버려줘.
네, 아빠가 들어갈 거야.
음. 우와. 이렇게 택배 온 것들 모아놨거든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짜잔! 너무 귀엽죠? 제가 문진을 하나 가지고 싶었는데 항상 이쁜 거 놓치고 놓치고 하다가 드디어 빈티지 요 토마토 문진을 구매하게 됐어요. 이거 색깔 진짜 이쁘거든요? 근데 색감이 영상에는 이렇게 담기지 않아가지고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댕청미가 뿜뿜한 요 까미, 제가 이름을 지어줬거든요. <laughs> 요 까미 친구도 이렇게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렇게 제가 이 두 개를 너무 가지고 싶었거든요. 이 두 개가 귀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번에 파시길래 이렇게 세트로 파셔서 이렇게 구매를 했거든요. 너무 예뻐요. 이거가 너무 갖고 싶었어요. 특히 장보는 뭔가 키티 엄마 느낌으로 이렇게, 이거는 원래 있던 거여가지고 이렇게 세트 느낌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마그넷은 <laughs> 제가 진짜 중독자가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짜란! 요거는 키키라라 바인더? 앨범 같은 거 아니면 우편 이런 거 넣는 거 같, 아니 우편이란다. 엽서 같은 거 넣는 거 같거든요. 근데 저는 역시나 이렇게 스티커 이거 이렇게 보관하려고 딱 이 사이즈가 딱 들어가는 거예요. 너무 희열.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도 이렇게 스티커를 보관할 것 같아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제가 이거 키티 바인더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 요 작은 것도 이렇게 작은 스티커들 넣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아주 마음에 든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키라라로 바인더가 하나 더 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두 개의 스티커를 샀거든요. 우선 여기 누리다. 요거는 덤 스티커 같아요. 귀여워. 이렇게 두 개도 덤. 이것도 덤이에요. 그 다음에 제가 세로 일기가 이렇게 일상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아, 귀여워. 꿈나라 이런 느낌인가? 그 다음에 달, 별. 와, 단추. 그 다음에 요거는 책. 아주 사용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이거 누리다 세로 일기만 모아두는 요렇게 통에다가. 그 다음에 누리다 제가 잘 사용하는 숫자랑 여기 알파벳이 요렇게 반짝반짝 설탕 코팅 느낌처럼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블랙이랑 핑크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 다음에 여기 웨스티즈 이렇게 가을 느낌으로 마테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덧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 기억에는 이번 신상은 이 세 개 같거든요. 집순이의 일상 무조건 사야 되는. 그 다음에 취미생활이에요. 여기 재봉하는 게 있어가지고 이 스티커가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어요. 그 다음에는 이거 뭔가 위클리나 먼슬리에 쓰면 이쁠 것 같아가지고 조그마니 귀엽죠? 그 다음에 스티커가 이렇게 유령 친구들. 그 다음에 독서하는 날. 그리고 이렇게 사각으로 이렇게 가을 느낌 나는 패턴이죠. 그리고 이거는 모조지예요. 독서 모조지. 너무 귀엽다, 스티커. 그 다음에 이거는 집에 관한 모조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책상 이렇게 창문으로 보는 하늘, 핑크방, 목욕, 욕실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주방. 너무 이쁘다. 여기 웨스티즈 이 크기가 딱 육콩이나 그런 거 붙이면은 딱 포인트 되고 이쁘더라고요. 속지처럼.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 택배도 다 마음에 들어요. 요 자석들도 너무 갖고 싶은 거라서 마음에 들긴 하지만 이 빈티지 문진하고 피규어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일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